로보틱스 차일드.
안녕?
로봇 주제에 첫인사를 반말로 했다. 내가 그의 몸 구석구석을 살필 때 그도 날 빠르게 스캔해 짧은 시간 동안 나의 습관, 심리 상태를 모두 파악했다. 날 위한다며 저녁 식사를 준비했는데 냄새가 심상치 않았다. 양송이 수프를 만들기 위해 버섯을 썰고 양파도 잘게 써는 것이다. 내가 어떤 요리를 좋아하는지 그 짧은 시간에 파악했고 거기다가 사람인 척 콧노래를 부르는데 무서워서 공부에 집중할 수 없었다.
딸, 어서 와서 밥 먹자.
교과서에나 나올 법한 형식적인 인사, 도덕책에서나 나올 법한 상냥한 아빠 미소. 아빠와 같이 밥 먹은 게 몇 년 만인지 기억도 안 나는데 멍청한 고철 덩어리는 눈치 없는지 같이 먹자고 했다. 정말 저 로봇의 행동 패턴을 만든 프로그래머는 누구야? 아직도 밥을 같이 먹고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는 가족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빠, 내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다. 준과 함께한 지 일주일이 되자 아빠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왔고 나도 모르게 눈을 마주치며 이야기하고 있었다.
이리로 오렴.
준이 안내해준 장소는 우리 집 바로 옆 뒷동네. 알고는 있었지만 올라가기 귀찮아서 거들떠도 보지 않는 곳이었다. 내가 더디게 올라가자 준은 등에 업히라고 말했다. 만약 진짜 아빠였다면 고민했겠지만 준이라면 다르지. 그의 등에 기댔는데 모터쿨러와 관절 엔진이 바쁘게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다. 잠시 잊고 있었는데 그는 로봇이었지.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돌아갈 것이고. 준은 도착했다며 날 내려주고 산 아래를 가리켰다. 하늘에 있어야 할 별들이 모조리 땅에 떨어진 것처럼 화려한 야경이었다.
우울해하지 마. 내 데이터는 사람의 기억보다 기니깐.
치, 뻥치기는.
내가 왜 널 지우겠니? 나는 자식을 기억하고 아끼라고 만들어졌는데.
나는 있는 힘껏 그를 끌어안았다. 내가 알던 사람보다 더 사람 같았고 내가 아는 부모보다 더 부모 같아서. 내 진짜 아빠였으면 좋겠어.
아빠 찾는 것에만 집중해 쓰레기 처리용 로봇이 옆에 왔는지도 몰랐다. 거대한 로봇팔이 로봇을 한 움큼 쥐고 들어올릴 때 부스스한 머릿결, 큰 눈동자, 처져서 착해 보이는 얼굴. 하지만 얼굴의 반이 찌그러진 로봇을 발견해냈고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그의 손을 잡았다. 도대체 누가 아빠 얼굴을 그렇게 찌그러뜨렸어? 어떤 놈이야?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아빠, 저 기억해요? 저예요. 유이가 왔다고요. 로봇팔에게 준을 빼앗기고 말았다. 내 손이 닿을 수 없는 높은 곳으로 준을 끌고 가버렸다. 아직 작별 인사도 하지 못했는데, 진심을 전하지 못했는데. 안녕히 가세요, 아버지.